아니야, 안 그러고 있어. 아, 물 안 나와.
저쪽으로 가서 보면 더 좋겠네. 우리 걸어가서.
우.
나 햇빛에 있고 싶어. 추워서.
여기 편집샵도 있는 거 아니야? 어, 여기 라면 유명하잖아. 아닌가?
유명한 것 같은데.
어. 사람도 많이 가던데. 해물라면.
뭐 여기가 카페가. 사람들이 돼서.
그니까.
아직 문 안 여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열한 시에 열어.
어,
뭐? 뭐가 맛있을까?
아.
엄마 거기 앉아, 여기, 여기.
우리 어디 앉아? 여기 앉아. 아, 요 밑에도 뭐 다니는 데가.
아, 여기 앉을까?
어, 우리 나 그 앉으려고 했었어.
아. 우와.
아이고, 이거, 이 뭐, 억지럽다.
맞네.
어우, 멋있다.
갔어. 가자, 가자. 예쁘다.
그러게로.
맞지?
어, 나는 이게.
아.
나는 어떤 거야? 요거야?
응.
맞네요.
저거,
파란 물약이다.
응.
어, 근데 예쁘다.
섞어.
벽이.
여기 예쁘네, 여기.
이제 이래갖고 섞어?
응.
어, 이걸로 섞어?
블루 레모네이드네.
맞네.
이게 너무 차운 거 아니야? <laughs> 자, 레몬, 에이드.
평안남도 사람이래.
어,
그래가지고 이제 외도에 이제 외도 가서 둘이 낚시를 하다가 눈이 맞아가지고 연인이 된 거다.
어, 어, 음,
음.
그래가지고 이제 거기다가 정원을 꾸민, 꾸민 거래.
음.
아,
이 몽돌이 진짜 맛있어요.
맞아.
진짜?
어, 이게 진짜 메인이에요.
근데 이게 엄마 스타일걸?
응.
음, 처음 먹어본데, 이거.
망고 맛이야.
망고.
우와.
응.
근데 이게, 이게 뜨지도 않고, 이 뭐야?
언니 좀 잘라줘, 엄마.
어.
아유, 다 억지랐어. 휴지 없다.
초콜릿이야.
음.
폭풍흡이야, <laughs> 폭풍흡.
<laughs> 우리 지금 배고프다.
아니, 이거 더 샀어야 된다니까.
아니, 저기, 저기 우체국 저기 가보자. 저기 유명하던데?
그래?
응.
아, 그럴까?
응. 저기서 엄마 한 컷 찍어주라, 현아야.
해외 사람들이 돌아다니는구나.
음.
진짜 여유롭다. <laughs> 진짜 우리만도 여유로워 보인다.
그러게.
외국 사람들이다 보니까 좀 다르긴 다르네. 자, 바다를 자.
됐다, 됐다. 됐다.
가서 그 짬뽕을 먹어야지.
가자, 가자, 가자.
아, 그지? 이렇게 비싸네.
디저트가 출구야, 여기.
여기 맥힌 거 아니야?
<laughs> 아, 그래서 여기 진입 금지구나.
어.
테라스가 있더라.
얼마나 짬뽕 우동 이게 맛있겠다. 유람선
오, 편지 넣는 것도 있어.
오.
이것 봐. 나눠 먹으면 되잖아.
이거 두 개 가지고 나눠 먹자.
어, 그래 해봐.
너 예쁜 사진을 찍을 수 있지.
음.
이것도 넣어야지.
작다 양이.
조심히 들고 와.
그냥 그래 보여.
이거 두 개 맞아보고 뭐 한 개 너무 작지 않나?
몰랐는데 저번에 그냥 슬쩍 봤을 때는 많아 보이더라고.
응. 근데 저기 안에보다 여기가 훨씬 낫다.
응.
맞지?
안에 좀 어두컴컴하고.
좀 답답하는데?
응. 답답하고 장소가 안 좋아.
둘이 왔을 땐 좋지.
응.
너무 개걸스러운데요? <laughs> 아, 더러워! 으.
<clears throat> 그지?
거제도는 어딜 가든 하나하나 껴있어요.
저 건너 됐다. 바다를 끼고 있었어 그런가? 나는 이제 내일 아침은 난 안 산다.
고기도 먹을 거예요.
여기 널서리 카페가 있어요, 여러분.
반대로 하면 역방향.
이렇게. 아. 맛있게 드셨습니까?
네네.
먹었습니다.
좀 살만하다.
이제 걸어야 되는데?
어, 그리고 엄마가 또 그거 할 수도 있고. 근데 처음 토요일 날 왔을 때는 엄마 금요일 날 병원 갔다 왔잖아.
아, 아 맞아 맞아.
그래서 더 힘들었어.
그때는.
아, 아 미안, 미안, 미안. 동영상. 산과 바다의 조화 아니냐?
이거 다 할 코스였나?
어, 맞아. 많지?
걸어가면서 앉아있으면.
맞아.
아, 돗자리 갖고 올걸 그랬나?
응? 맞죠?
난 거제도에서 비 맞아본 적 한 번도 없는 것 같은데?
근데 까마귀가 진짜 많네.
거제도에
이 어딨노, 까마귀가?
거제도.
난 비가 오는가 싶더라.
까마귀 우는 소리가 계속 들리는데?
그래도 바닷가인데.
낚시.
어, 저 조개 아니야?
내 말 같은데.
어, 추워, 추워. 추워. 물 지갑을 못 들어가게 하는 것 같다.
우와, 깨끗하다. 그죠?
이게 전화기, 이거 옛날 전화기야. 돌리는 거.
아, 이거 돌리는 거.
어, 다이야.
전 드라마에서 많이 봤다.
응.
여보세요.
이거는,
여보세요.
음, 세상에.
안녕하세요.
이거 이발하는 데 같다.
뚱인데요?
여기 불량식품.
뚱인데요?
와.
그거, 그거 나와갖고 약장사 할 때 하는 거.
음.
아.
아씨, 가격을 안 보았네.
이거 오십 퍼센트 반값 세일한다.
어?
가격을 보고 왔어야.
뭐 살까?
이동주 치토스.
어?
치토스?
어.
치토스 어딨어?
저기, 저기 있네.
아, 예뻤어.
아까 그게 얼마였어?
어떤 거?
저게.
히히히히.
만 오천 원.
음. 이게 마, 양이 많은 건가?
그 정도는 뭐 그럴 수 있지. 아까 그 해산물이 나온.
조개, 가리비.
어, 바다 보여. 이제 사람이 둘이 더 있다고 이걸 하는 건가 본데?
응.
불 켜갖고 들어가나, 양계가.
좋은 생각인 듯하다.
고기, 고기에 너무 가면은 탄다.
어?
고기가 너무 불에 가면은 고기 타요.
자에다가 한 거야?
이거, 이거 끄면 돼.
이쪽으로는 바람이 불어가지고 많이 가네. 괜찮아, 어디 갔노? 이거, 이거, 이거 열어봐.
이야.
그거 안 해도 돼, 그 동주야.
아니, 난 불맛을 내고 싶어서.
어, 불맛 다 이렇게 됐어. 이거, 이거 좀.
소금구이.
음, 한 소리랑만 살찐데, 이거, 그죠?
라면에 또 넣어서 먹으면 돼.
많이 넣어야 돼.
다른 사람들은 술 먹으면서 먹.
그 위에 올리지 말고.
어.
어, 동주 저거 있는데.
맥주.
맥주.
아,
음, 맛있다.
아, 조개?
음.
참, 참, 참,
안 뜨거워, 언니?
어.
참, 참가리비?
뜨거운데?
오, 오, 따뜻해. 아, 따뜻해. 후.
하나, 둘.
나 들어간다, 엄마.
어.
어, 이거 떠!
어, 그거 잘 떠.
아, 오늘 따뜻하네, 날씨.
음. 따뜻하다, 그지?
음.
오늘 초여름 날씨야.
오늘 초여름 날씨래.
아, 힘들어.
응.
전부 사놨는데 먹어라.
음.
야, 아깝잖아, 먹어야지.
왜?
잠을 못 잤어?
두 분이서 번갈아 가면서 깨셔가지고. 진짜 개빡쳤어.
그랬어?
어.
어, 전, 진짜?
어, 나, 난 더워서 깼는데?
나 언니가 계속 깼네.
게 동주야.
난 이 닦으면서 희열을 느끼는데.
어?
닦으면서 희열을 느끼는데.
이게, 이게 뭐야?
그래?
그게 이제 흙, 흙 같은 거? 진흙이 이제 튀, 튀어오르는 거 이제.
송화가루 아니야? 혹시 송화 진?
그거일 수도 있고.
응.
그냥 진흙 같아, 진흙.
진짜 춥다. 동주야, 우리 따뜻한 차 한잔 마실까?
예.
아우, 춥다.
이거 해서 거름으로 주는 거야?
어. 뭐. 입 동그란 거.
아,
벌레 생긴 거 같던데.
우리
내 누드 빼빼로 이연아가 다 먹을 거야.
아니야, 난 겼길래 먹었지.
이제 이제 좀 확실히 피부 좀 좋은 것 같다.
어, 이제 조금 피곤해.
이거 넣고 이 너무 전구지가 좀 작다, 그자? 가루는 안 넣어?
장 주신대. 음. 이거 봐.
보약 먹는 거 같다, 보약.
아, 이거 집어.
뜯어주세요.
네. 딱 써보세요. 오, 생긴 게 참 생촉게 생겼네.
먹어볼까요? 에이, 안 빼지노.
오래된 거 아니야, 이거? 진짜 맛있겠다. 그제를 왜 자주 가는? 또 쉬어야 되고 내일 출근할 아들, 우리 현정이도 내일 출근해야 되고.
왜 벌써 끝났노?
빨리 서로만 하고만 끝나.
세 시 반밖에 안 됐구만.
어?
아, 세 시 반밖에 안 됐구만. 와, 벌써 끝나. 아이고, 햇별이 가지가 내한테 와 있네.
이게 제대로.
이게 제대로.
Take me away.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. Let me hold your hand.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. Take me away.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. Let me hold your hand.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. Take me away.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. Let me hold your hand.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. Take me away. I wanna run to.